우리의 입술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자, 앞을 보시고 두 눈은, 두 귀는, 예배 성공은 예배의 말씀에 나의 비전은 틀렸죠. 우리의 비전은 아멘 아멘. 자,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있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 큰 소리로, 자, 놀 때만큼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10장 19절 말씀. 아멘. 자, 하나님 떠난 자의 모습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돼요. 자, 왜 그러냐? 하나님을 떠난 자는 누가 하나님 대신에 사단, 마귀, 귀신이 그들을 붙잡고 있습니다. 자, 그들의 모습은요, 늘 불행해요. 행복한 것처럼 보입니다. 네, 맞아요. 돈이 있어서 여유로워요. 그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요, 심지어 보니까 이게 이제 작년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코로나 시절에요, 12월 달에 보니까 아동폭력이요, 영국이 32%, 프랑스가 36% 증가했어요. 코로나 때. 여러분들, 영국과 프랑스가 어떤 나라라고 그럽니까? 그렇죠. 또 영국은 우리는 무슨 나라? 신사의 나라. 신사도 아니었지. 옛날에 바이킹들이, 해적들이 어느 날 정신 차려갖고 사실은 영국이 됐어요. 근데 그 바이킹들이 기독교 국가가 되었던 그 배경이 누가 있냐면 엄마들이 있어요. 해적하고 가서 잡아온 여자들이 알고 보니까 기독교인. 근데 이 기독교인 여자들이요, 어떻게 인지를 했냐? 이것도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다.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한 겁니다. 말씀으로. 그러니까요, 어느 날 젠틀맨이 됐어요. 신사가 됐어요. 근데 그래서 이 영국이 뭐라고 돼 있죠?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영국 국기가 만들어졌습니다. 프랑스 얼마나 뽕주루 <laughs> 이러면서 이렇게 부드러워 보여요. 그런데 어느 순간요, 이들에게 환경에 문제가 생기니까 아동폭력이요, 급증했어요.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네, 참 친구들과의 싸움 다툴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친구는요, 늘 분쟁이 일어나는 친구가 있어요. 얘가 있으면 늘 싸워. 늘. 처음에는 좋게 시작되었다가 늘 싸움이 일어나는 친구가 있습니다. 또 집중하지 못해요. 공부를 못하는 거와 집중을 못하는 건 다릅니다. 공부는요, 공부하는 스타일이 달라서 아직 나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지 못해서 공부를 못하는 친구도 있어요. 어떤 친구는요, 혼자서 집에서 막 써가면서 공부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는요, 그 공부를. 근데 목사님은요, 앉아서 중학교 때 단어를 치면요, 안 되더라고. Student, student, student 쓰라고 하는데 모르겠더라고. 한번 외웠는데 100번 쓰면 된대요. 100번 썼어요. 안 외워지더라고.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 그거 100번 써서 그렇다고. 200번 쓰라고. 200번 썼어요. 안 외워지더라고. 대학 가서 저는 목사님은 목사님의 공부 스타일을 알았어요. 막 떠들면서 해야 돼. 그래서 목사님 신학교 <coughs> 교수님 중에 신덕일 교수님이 있어요. 지금은 아마 은퇴하셨을 건데. 일주일에 100명을 줘요. 신학자 100명. 그리고 그 사람이 쓴 책을 이야기해줘요. 그리고 그걸 쪽지 시험에 6명을 내요. 야, 근데 처음에는요, 아까 그랬죠. 그렇게 앉아서 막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근데 어느 날 공부하는 모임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앉아서 1시간을 들어요. 아, 누가 뭐 했다. 누가 뭐 했다. 그렇구나. 누가 뭐 했다. 1시간 뒤에는요, 뒤늦게 온 친구들 제가 가르쳐줬어요. 야, 얘는 이렇게 했단다. 쟤는 이 책을 썼단다. 근데 그게 외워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목사님 시험 치면 100점 맞았어요. 6명 다 써. 아니, 그 100명 중에 6명 쓰기가 쉽습니까? 친구들 막 놀려요. 저 후루꾸 하면서. 야, 저 한 번도 안 보고 2시간 공부해놓고 한다면서. 근데 목사님 그렇게 외워지더라니까. 아, 나는 공부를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목사님 만약에 그 공부를 일찍 알았으면 목사님 아마 정치 쪽으로 가지 않았을까. 왜냐면 목사님 정치 좋아했거든. 근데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는 친구와 집중을 못하는 친구였어요. 목사님 주일학교 전도사 시절에요. 어느 학교에 전도하러 갔는데 애가요, 어떤 친구냐면 저한테 공을 탁 던지더라고요. 아, 기쁨으로 제가, 아, 애가 이제 내 얼굴이 이제 애들한테 친근한 얼굴이구나. 아, 그래갖고 공을 받았는데 왜 아저씨가 받아요? 이러더라고. 근데 애가 뭐였냐면 보이는 애. 뭐가 보이냐 물어보니까 그 뭐죠? 그 피터팬에 나오는 요정 같은 애가 자기한테 있대요. 그래서 막 어느 정도냐? 야, 한번 그려볼래? 그러니까 야, 아저씨가 니 그려봐 달라고 하는데 그려봐도 돼? 이러더라고. 그런 애 있어요. 목사님이요, 저 기장 쪽에 보면 자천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자천. 이름도 참 어떻게 지었는지 자천돼 가지고 말이야. 근데 그 자천이라는 동네 가니까요, 아이들이 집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애가 있어요. 왜? 냉장고에 보면 딱 들어가면 빨간 피눈물 뚝뚝 흐르는 눈깔만 탁 이렇게 자기를 본대요. 근데 그 친구가 또 장소도 사는 집도 정말 어디에 사냐? 당산나무 옆에 집에 살아요. 이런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은 뭐냐? 집중하기 어려워요. 또 악몽 꾸거나 환상을 보거나 환청을 듣거나 이런 친구도 있어요. 자기한테 계속 아까 말했죠. 그 친구는 이 팅커벨 같은 애가 보이는데 공부하려면요, 자기 앞에서 막 이렇게 돈대요. 집중이 되겠어요? 못하지. 근데 또 문제는 자기만 들어. 공부하려고 딱 하면요, 고함을 지른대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갑자기 있다가 아 그만해! 근데 그걸 이해할 수 있는 친구들이 없어요. 선생님이요, 그걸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그 존재는 자기에게만 보여지는 거니까. 악몽을 꾸거나 또 요즘 같은 경우는 왕따. 이런 문제들, 이 문제들이 어디에서 왔냐? 하나님을 떠나면서 온 문제예요. 하나님을 떠나면서요, 그 인생이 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 마귀 귀신이요. 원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서 그 우리를요, 사단 마귀 귀신이 장악해버렸어요. 생각, 마음, 심지어 우리의 삶마저도요. 자, 그런데 우리는 누굽니까? 따라합시다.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자녀에게요 생기는 특권이 있어요. 권세가 있어요. 어떤 권세냐? 흑암 세력에게요 속지 않을 힘이 생겼어요. 아담과 하와는요 사단에게 속았어요. 사단이 거짓말을 했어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는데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고 했냐고 거짓말하며 거짓말을 했어요. 어떻게 했죠? 하와가 아니 먹으면 죽는다더라 하니까요, 아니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돼, 거짓말을 속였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뭐 할 수 있냐? 마귀의 세력에 거짓말에 속지 않을 힘이 있어요. 왜 그러냐?
우리는 사실은 우리 자체로는 힘이 없어요. 그런데 내 안에 누가 주인으로 계시냐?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본체로 오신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기 때문에요, 우리에게는요 사단이요 속이러 왔다가 우리가 말씀에 인도받고 기도에 힘이 있다면요 속지 않아요. 근데 우리 안에요 똑같이 성령이 계시지만 말씀에 힘이 없다면 또 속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시간 사실은 오늘은 또 혼자 왔지만 혼자 있지만 이 주일학교 예배를 지속하는 이유가 계속으로 말씀으로 뭐하게 하기 위해서, 무장시키기 위해서요. 우리에게 적군이 없다면 무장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있으면 돼요. 근데 우리에게는요 영적으로 우리를 속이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해야 되냐? 하나님이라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전신갑주를요 우리는 늘 무장해야 돼요. 목사님 군대 갔는데요 5분 대기조라는 게 있어요. 전방에는 있어요. 5분 대기조란 뭐냐? 적군이 나타났을 때 5분 안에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잠잘 때도요 환복, 편한 잠, 체육복으로 못 자요. 군인복으로 입고 자야 돼요. 그리고 쉽게 여름이라고요 함부로 샤워를 못 해요. 왠 줄 알아요? 샤워하다가 5분 대기 걸리면요 끝장이에요. 진짜 한번 우리 고참 중에 한번 5분 대기 걸렸는데 샤워 중이라 이제 막 거품 냈는데 거품이고 그거 없어요. 그냥 다 수건으로 다 닦고 그냥 가야 돼요. 화장실이니까요. 아우 저 화장실이니까요. 저 10분만 기다려주세요. 그런 거 없어요. 죄송하지만 끊고 나와야 돼. 끊고 나와야 돼. 그런 목사님도 해봤어요. 실제로 저 막 서해안 잠수정 오고 그랬을 때 와 무섭더라고. 한 번은 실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훈련이 아닙니다. 실전입니다. 서해안 잠수정으로 5분 대기조 출동. 이야. 근데 얼마나 훈련이 잘 돼 있으니까요. 그전에는요, 5분 안에 나가본 적이 없어요. 늘 뭐 하다가 이래 걸려갖고 10분, 15분, 우리 대대의 최고의 기록이 뭐냐면 17분, 5분 안에 나가야 되는데. 그런데 그날은 실전이라니까요. 우와, 3분 30초 만에 나갔어요. 군인들이요, 진짜 정광석이에요. 막 탄박스가 너무 무겁거든요. 탄박스를요, 보통 둘이서 못 들어요. 근데 원래는 둘이서 들어야 되는데, 그날은요, 둘이서 들고 던져요.
트럭 버스를 던져요. 그 보통 낑낑 돼가지고 막 올리는데 막 그때는 던져요. 와, 이등병들이요 얼마나 빨리빨리 움직이는지 이등병들 어리버리 해야 되는데 막 엄청 빠르더라고요. 와, 근데 위병소 딱 나갔는데 훈련이었어 이러더라고요. 근데 기록을 깼어. 우리가 17분 그 기록을 못 깼는데 3분 30초 어마어마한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사단장이 와가지고 그 사단에서 훈련하러 왔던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이야, 이런 기록을 내가 볼 줄 몰랐다면서. 그 기록을. 근데 왜 그랬죠? 훈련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훈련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되어야 돼요. 그래야 사단에게 속지 않아요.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지폐를 쓰잖아요. 근데 지폐를 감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국은행에서는 지폐 감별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요, 출근할 때마다 늘 지폐를, 진짜 지폐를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간대요. 그래야 가짜를 찾을 수 있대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할 때에 사단의 거짓 메시지를요, 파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사단은요, 우리에게 계속 영적 문제라는 걸 가져다 줄 겁니다. 또 환경의 문제를 가져다 줄 겁니다. 마음, 생각의 문제, 또 나쁜 습관들을 가져다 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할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나를 다스릴 때, 다스릴 때요, 사단의 권세, 흑암의 권세가요, 왔어도 우리를 속일 수가 없어요. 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어마어마한 이름의 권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부적처럼 딱 꺼내면 된다는 게 아니에요. 그걸 나에게 뭐 할 수 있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부적처럼 뭐 옛날에 강시 영화들이 많았어요. 목사님 어릴 때. 그래가지고 강시들은요, 부적을 딱 붙이면 콩콩 뛰다가 딱 서. 그런 부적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를요, 여러분들이 말씀과 기도 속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가질 때요, 사단이 와서 여러분들을 속일 때 더 이상 속일 수 없어요. 왜? 진짜를 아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니까. 그래서 영접한 자의 권세 중에 또 하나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요. 맞습니까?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요? 목사님은요, 귀신 들린 사람을 진짜 봤는데요, 영접하자고 하니까요, 예수님 예자를 못해요.
예수님 내 마음의 주인으로 와주세요. 이 말을 하려고 그 짧은 말씀 기도를 하려고 예 하는데 예가 안 돼요. 심지어 혀가 말려서요, 말을 못해요. 그래서 또 기도하고 거기 있는 분들이 기도하고 또 계속 함께 찬양하고 흑암이 떠나가니까요, 어떤 일이 있느냐, 예수님을 영접해요. 여러분들이요, 예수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건요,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하나님 자녀만이 할 수 있어요. 아이, 그거 왜 아무나 부를 수 있지? 아니요. 진짜 귀신 들린 사람은요, 못 불러요. 목사님이 잘 아시는 분 중에 한 분이요, 무당집에 갔대요. 너무 답답해서. 이분은 어릴 때 모태신앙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갔대요. 일 장사하다가 무당이 보자마자 그랬대요. 야, 네 안에 십자가가 보이는데 왜 여기 왔어? 했대요. 여러분들 진짜 무당은요, 알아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 목사님도 무당 전도하러 가봤어요. 가보니까요, 어떤 말이냐, 횡설수설해요. 횡설수설. 5월달인데 덥다고요. 진짜 코미디에서 나오듯이 물 쏟듯이 땀을 흘리는 거 처음 봤어요. 와, 우리 친구하고 갔어요. 갔어. 전도하러. 근데 거짓말했지. 한국 문화 연구하러 왔습니다. 조사하러 왔습니다. 이래가지고 설문지 좀 해주세요. 오래. 그래서 어떻게 무당이 됐냐 뭐 물어보고. 그럼 뭐 이왕 왔으니까 그때 우리 대학생이라 돈도 없으니까 5,000원 둘이 10,000원 내고 한번 봐주세요. 그러니까 딱 받으면 그때부터 떨어요. 그때부터요 땀을 막 흘리기 시작. 자기 혼자 덥다고요. 에어컨을 틀어요. 5월 달에. 근데 에어컨을 트는데도 계속 땀을 흘려요. 그래서 왜요? 우리 봐주세요. 우리는 알았지. 우리는 하나님 자녀라는 거야. 그럴 때는 목사님도 신학생이었으니까, 전도사였으니까. 하나님 자녀인 거 알고 있어서 갔어요. 그래서 봐달라니까요. 생년월일이 언제래? 그래서 목사님 어릴 때 집에서 생일은 음력으로 지내거든요. 이 나이인데도 음력으로 지내요. 그래서 음력으로 몇 월 며칠입니다. 계속 하는데도 안 잡힌대요. 안 잡힌다면서. 그래 우리 친구한테서. 우리 친구도 딱 했는데 그것도 같은 신학생 아닌데, 얘도 안 잡힌대. 너는 뭐냐? 이러면서 헤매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했어요. 하나님 떠난 자는 죄와 저주 사단 가운데 묶여있다. 당신이 사단한테 묶여서 운명 사주팔자에 묶여있다. 벗어나야 된다. 아, 자기 행복하대. 자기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대. 근데 더 웃긴 건 밑에 칸에서요, 여자가 문을 열면서 이 집 구석이 잘 되면 애 새끼들이 이러냐면서 두 명이 누워있는데 하나는 지체장애, 하나는 몸장애. 근데 와이프도 두 번째 와이프. 첫 번째 와이프가 놓고 간 거는 지체장애. 두 번째 아내는 육신적인 장애. 그러면서 그러더라고요. 이 새끼가 그러면 네 새끼가 아니고 개새끼냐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놀래갖고 뽕 쳤지. 그거 봐요. 목사님 할머니 어머니가 무당이라고 이야기 몇 번 했잖아요. 그 집안 보니까요, 철저하게 무너져요. 그런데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는요, 더 이상 우리를 넘어뜨릴 수는 있어요. 우리는 그런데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을요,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이길 수 있는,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뭐라고요? 말씀. 두 번째는 기도. 그리고 이 기도를 가지고 우리의 삶에서 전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토요일이나 아니면 혹은 금요일 저녁 목사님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우리 서인이를 통해서 지금 6, 7명 친구들. 지금 당장 그 애들이요, 예수님을 영접하면 더 좋겠지만, 그래서 이 자리를 다 같이 예배하면 더더욱 좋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을지라도 그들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목사님 피곤하고 우리 교회가 사실은 금전적으로 마이너스 될 수 되지만 그래도 다 허락해 주시는 이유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요, 이 응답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요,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친구가 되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방해하는 흑암 권세, 저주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고백할 때 우리 안에 성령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더 이상 사단 마귀 귀신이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 그 어떠한 영향력도 미치지 못하도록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